한국 어르신들이 사랑하는 연예인 탑 텐. 십 위 이승철, 네버 엔딩 스토리. 지금도 콘서트장 가면 어르신들 떼창 나옵니다. 구 위 김갑수, 드라마 속 자상한 아버지의 대명사. 밥은 먹었냐? 팔 위 송가인, 트로트의 여왕. 어르신들 노래방 애창곡 일 위는 거의 송가인 노래. 칠 위 안성기, 진짜 배우 진짜 신사. 티비에 나오면 왠지 자세가 바르게 펴지는 그분. 육 위 김수미, 밥 좀 먹고 다녀. 예능이든 드라마든 존재감 폭발. 오 위 이순재, 연기 인생 육십 년 존경과 친근함을 동시에 가진 배우입니다. 사 위 나훈아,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. 카리스마와 여유 두 가지 다 갖춘 전설. 삼 위 남진, 둥지. 그 시절 오빠의 상징. 지금도 무대 위에서 열정 활활. 이 위 조용필, 영원한 가왕. 돌아와요 부산항에. 어르신뿐 아니라 전 세대가 사랑하는 레전드. 일 위 누군지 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일 위 임영웅, 국민 아들, 국민 손자. 영웅시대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 굿시니어즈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